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일산 제자 그리스도교회 이곳 정발산 이곳에서 새로운 예배처에서 새롭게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 오신 여러분 모두를 다시 한번 환영합니다. 새로운 곳에서의 첫 예배입니다. 여러분 기분이 어떠십니까?
좋아요.
이곳 장소는 어때요?
너무 좋아요.
그렇죠.
너무 좋아요.
완전 좋아요.
어떤 제 딸아이는 이곳에 오는데 그렇게 예상했대요. 아무것도 없이 휑한 것일 것이다. 왔더니 여기에 정말 우리가 즐길 수 있는 그런 것들도 많고 편하게 쉴 수 있는 공간도 있고 또 이제 앞으로는 옆에 있는 공간도 좀 더 빌릴 수 있으면은 주일학교는 옆에서 하면 좋겠다는 생각도 드는 것 같습니다. 틴아이들하고. 그래서 새로운 장소에 왔는데 이곳에 처음 제가 답사를 왔다가 여기 너무 좋겠다 그 생각이 들었는데 여러분들도 만족해하는 걸 보니 너무나 기쁘고 감사합니다. 새로운 곳의 첫 예배입니다. 기대가 되고 설레기도 하는데 앞으로 이곳에서 하나님이 어떠한 하나님의 일을 써나갈지가 참 기대가 됩니다. 많은 기적을 볼 수 있는 그런 장소가 되길 바라고, 우리가 예배를 드릴 때 장소가 중요한 게 아니잖아요. 그죠? 우리가 영이신 하나님에게 영과 진리로 예배를 드리는 사람들인데 지난 몇 달간 우리가 그토록 지켜오고 됐던 것들이 온전한 예배를 드리는 것이었어요. 온전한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 힘써왔던 것을 기억하면서 이곳에서 정말 새로운 또 하나님의 그런 일들을 경험하는 그런 예배 장소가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 설교의 제목은 가라! 가라. 누가 보신 이거 보더니 이삿짐 뭐 센터 그 로고 같다고 <laughs> 얘기를 하는데 가라! 가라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여러분, 가라라는 것은요, 어떤 실천적인 의미가 많은 그런 내용의 그런 것들입니다. 네, 가라. 가라라는 의미는 한 장소에서 다른 장소로 이동하다, 움직이다, 운행하다, 떠나다, 여행하다, 이런 의미들이 있는 단어가 가라입니다. 잘 보이시죠? 불 안 꺼도 되겠죠? 네, 불 안 꺼도 될 것 같아요. 불 켜놓으면 될 것 같아요. 가다. 우리는 가다라는 단어를 자주 사용하죠. 여러분 언제 사용합니까? 가다.
교회 가다.
교회 가자. 또 놀러 가자. 또요. 네? 먹으러 가자. 또요. 자러 가자. 그죠? 우리가 가자라는 말을 많이 씁니다. 나가자. 나가자. 밥 먹으러 가자. 집에 가자. 그죠? 우리가 뭐 놀러 가자. 영화 보러 가자. 우리 가자. 가다. 천국에 가자. 뭐 이런 말들을 많이 쓰는 것 같아요. 그죠? 이 단어가 많이 쓰는데 여러분이 가다, go라는 단어가 성경에 몇 번 나올 것 같습니까?
많이 나올 것 같아요.
신약 성경에 몇 번 나올 것 같습니까? 신약 성경에만 200번 나온대요.
제자라는 단어가 270번 나온다고 하잖아요. 근데 신약에 가다, 가라, 가다라는 그런 의미의 단어가 200번 나온대요. 신구약 통틀면 몇 번 나올 것 같습니까? 맞아요. 어떻게 하셨어요? 1000번 나온대요. 저는 이렇게 어떤 단어가 몇 번 나온다라는 거를 이야기할 때마다 그걸 세신 분들이 너무 <laughs> 신기한 것 같아요. 지금은 이렇게 통계가 나오지만 예전에는 쉬었을 거 아닙니까? 참 대단한 것 같습니다. 가다와 관련된 성경 구절이 많이 있는데 여러분이 알고 있는 성경 구절 한번 이야기해 보세요.
가서 제자 삼으라.
가서 제자 삼으라. Go and make disciples.
아브라함에게 떠나라.
떠나라. 가라. 아브라함한테 가라 하겠죠. 또요.
죽으러 가자.
죽으러 가자. 우리 도마가 우리 죽으러 가자. <laughs> 예수님과 함께 죽으러 가자. 근데 맞아요. 또요.
둘씩 둘씩 짝지어 가라.
저기 성빈이 일어나서 일어나 가라. 자리를 들고 일어나 가라. 또요. 또 어디 있습니까?
모세에게 하나님이 바로한테 가라.
그쵸. 예, 모세한테 하나님이 모세한테 바로한테 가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또요. 또 뭐가 있습니까? 여러분이 말하는 것처럼 많습니다. 가서 전하라. 가서 말씀을 선포하라. 예언하라. 가서 말하라. 가서 구원하라. 우리가 잘 아는 가서 제자 삼아라 라는 말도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가라고 명령하셨어요. 그죠? 아브라함에게, 모세에게, 다윗에게, 이사야에게, 많은 예언자들에게, 그리고 신약에도 많은 제자들에게, 바울에게도 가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음,
하나님의 사람들은 그 하나님의 가라는 말씀에 순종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복음을 전하고 우리가 제자로 삼고 제자로 살아가는 이 운동을 뭐라고 하냐면은 환원 운동이라고 이야기를 해요.
음,
영어로는 Restoration Movement.
음,
다시 회복하고자 하는, 돌이키고자 하는 그런 운동이라고 해요. 우리들의 이런 신앙생활을 무엇이라고 하는지 무브먼트.
음,
무브먼트가 뭐예요? 움직이는 거잖아요.
음,
움직이는 거라는 겁니다. 왜냐면은 활동력이 있기 때문에 정체되어 있는 게 아니라는 거죠. 계속해서 성장하고 성숙해지고 무엇인가 움직이고 전해지고 살아있기 때문에 이것을 운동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음.
하나님은 우리들에게도 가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그죠? 새로운 장소에서 첫 설교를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왜 하나님이 가라고 하셨는지 세 가지 포인트로, 보통 두 가지 하잖아요. <laughs> 오늘은 특별히 세 가지 포인트로 같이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첫 번째 같이 볼 말씀은요.
아멘.
같이 볼 말씀은 가지 않으면 하나님이 없다. There's no God without go. 가지 않으면 하나님이 없다라는 말씀입니다.
이사야서 45장 2절 말씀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45장 2절 말씀. 내가 너보다 앞서. 자, 같이 앞에 보고 읽어봅시다. 자, 시작.
내가 너보다 앞서가서 산들을 평지로 만들고 놋쇠 성문을 부수며 쇠빗장을 부러뜨리겠다.
그렇죠. 하나님이 이사야한테 말씀하시는 거예요. 내가 너보다 먼저 가서 산들을 평지로 만들겠다고. 그리고 놋쇠 성문을 부수며 쇠빗장을 부러뜨리겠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계십니다. 성경에서 하나님에 대한 표현 가운데 찾아볼 수 없는 표현들이 있습니다. 하나님에 대한 표현을 했는데 찾아볼 수 없는 표현들이 있어요. 어떤 것들이냐면은 이런 거죠. 하나님은 수동적이시다. 그런 말 있습니까? 하나님은 게으르시다.
졸지도 주무시다.
하나님은 듣지 않으신다. 하나님은 우리가 뭐라 하는데 반응하지 않는다. 여러분, 그런 하나님이 어떨 것 같아요? 하나님이 게으르고요, 수동적이고 맨날 졸기나 하고, 그리고 반응도 하지도 않고 듣지도 않고, 그런 하나님이 아닙니다. 우리 하나님은 움직이시는 분이에요. 우리 하나님은 능동적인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열심히 일하십니다. 하나님은 잘 들으십니다. 하나님은 또한 우리의 기도에 반응하시는 분이세요. 그 하나님이 우리 보고 말씀하시는 게 뭔지 가래요. 근데 왜 가야 되는지 우리보다 먼저 하나님이 가서 준비해 놓으시겠다고.
음.
먼저 준비해 놓으시겠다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가서 해야 될 건 뭡니까? 그냥 준비해 놓은 걸 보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그죠? 우리가 가야 되는 이유는 가서 무언가 많은 걸 해야 되겠다라기보다는 하나님이 해 놓은 것들을 보게 될 때 우리는 무엇을 볼 수 있나요? 하나님을 볼 수 있는 거예요. 아, 하나님이 해 놓으셨구나. 우리 하나님이 이런 분이구나. 하나님을 정말 보고 싶고 하나님을 만나고 싶다면 우리한테 첫 번째 해야 되는 것은 무엇인지 가야 된다는 거예요. 예전에 어떤 분이 이 말씀을 하시면서 이런 말 하더라고요. There's no God without go. Go가 없으면 God이 없다라는 거죠. 여러분, 그 말씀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앞에 GO가 없으면은 어떻게 GO가 생기겠습니까? <laughs> 그죠? 가지 않으면 하나님이 없다라고 합니다. 가지 않으면 하나님을 볼 수가 없어요. 하나님이 준비해 놓으셨는데 우리가 가지 않으면 볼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은 오늘 우리들에게도 가라고 하셨어요. 여러분, 저는 이곳 정발산 근처에 온 이유가 그냥 어찌어찌 하다 보니 이곳에 왔다. 뭐 김호 목사가 예배당 찾다 보니까 뭐 마음에 드는 데가 있어서 왔다. 뭐 와보니까 좋으니까 우리가 계속 여기 있을까? 뭐 이런 생각 드는 것 같아요. 그죠?
여러분, 만약에 나는 원하지 않았는데 상황이, 환경이 뭐 예배당을 뭐 건물을 빼야 된다고 하니까 빼가지고 예배드릴 장소가 없어서 <laughs> 찾다 보니까 이곳에 왔네? 여러분, 이렇게 왔다면은요, 앞으로 이곳에서 우리가 지내는 삶은요 굉장히 힘들 거예요. 혹시 그런 마음으로 오신 분이 있을 거라 생각하지 않습니다. 저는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한테 가라고 하셨어요.
아멘.
너 이제 일산으로 들어가라.
아멘.
너의 행신동에 그동안 오래 머물렀다.
아멘.
들어가라. 왜요? 제가 믿는 건 하나님이 준비해 놓으신 게 있으세요.
아멘.
하나님이 여기에서 미리 하나님이 해놓으신 일들이 있을 거라 저는 믿어요.
아멘.
그걸 우리가 볼 겁니다. 어쩌면 예전보다는 앞으로의 삶이 우리 가운데 예배를 드리는 환경이라든가 장소들이 좀 더 어려울지도 모르겠어요. 오면서 기도했지만은 이 불기둥, 구름기둥 민감하게 봐야 돼요. 언제 움직일지 몰라요. 그냥 움직이면 이동해야 돼요. 어쩌면은 이제는 뭘 가자! 라고 했을 때 갈 상황이 아닌데요. 저 이제 몸이 예전 같지가 않아요. 라고 이야기할지도 모르겠어요. 솔직히 여러분, 우리 가자! 라고 말하면 어떤 생각이 듭니까? 그래, 가야지 이런 생각이 듭니까? 아, 꼭 가야 돼. 귀찮은데? 좀 스트레스가 되는 게 맞아요. 짐도 싸야 되고 챙겨야 되고 뭔가 그런 생각이 들 겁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하나님은 오늘 우리한테 가라 라고 말씀하세요. 왜요? 우리가 가야 하나님을 만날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가야 하나님이 하신 일을 볼 수 있기 때문에. 우리 머물러 있지 말고 움직입시다.
아멘.
갑시다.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곳으로 가자고요. 가서 하나님을 만나는 여러분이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두 번째, 가지 않으면 복음이 없다. 가지 않으면 복음이 없다. 사도행전 우리 8장 26절부터 29절까지 볼 텐데요. 26절부터 한번 저랑 여러분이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그런데 주님의 천사가 빌립에게 말하였다. 일어나서 남쪽으로 나아가서 예루살렘에서 가사로 내려가는 길로 가거라. 그 길은 광야길이다.
빌립은 일어나서 가다가 마침 에디오피아 사람 하나를 만났다. 그는 에디오피아 사람의 바닥에 녹았고 그 영의 모든 질병을 갈라하는 것이었다.
그러면 예루살렘으로 왔다가, 오케이, 좋습니다. 돌아가는 길에 마차에 앉아서 예언자 이사야의 글을 읽고 있었다.
성령이 빌립에게 말씀하셨다.
가서 마차에 바짝 다가서거라.
그렇죠? 하나님이 말씀하세요. 천사가 빌립한테 남쪽으로 나아가라. 예루살렘에서 가사로 내려가는 길로 가거라. 빌립이 가다가 에디오피아 여왕 간다게의 고관 내시를 만납니다. 성령이 빌립에게 말합니다. 가서 마차에 바짝 다가서거라. 하나님은 하나님의 사람을 불러서 가라고 하십니다. 왜요? 왜 가라고 하시는 걸까요?
복음을 전해라.
누군가 가야지 하나님이 전하고자 하는 복음이 전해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질문 하나 드려볼까요? 여러분들은 어떻게 이 자리에 오게 되었습니까? 오늘 여러분이 이 자리에 앉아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된 과정은 어떤 과정을 겪었습니까?
저는 저기 계신 정보만 자매님께서 저를 초대해 주셔가지고.
네. 혹시 우리 그 김화경 자매는 어느 날 갑자기 길을 가는데 하늘에서 번쩍 섬광이 일어나면서 화경아, 너는 그리스도의 교회로 가거라 <laughs> 하셔가지고 오시진 않았을 겁니다. 그죠? 예, 아닐 겁니다. 아마 오늘 잠을 자는데 꿈을 꾸다가 신비로움을 경험했어. 꿈속에서 하나님 나보고 그리스도의 교회를 가래. 이런 사람들이 있으면 뭐 어쩌다가 있는지 모르겠어요. 근데 거의 없어요. 거의 없어요. 대부분 누군가 하나님이 가라고 하신 말씀에 반응하고 우리들한테 다가왔어요. 다가왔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습니다. 그 말씀에 우리는 반응했습니다. 그리고 이 자리에 있습니다.
아멘.
누군가 가서 복음을 전했기에 우리가 이 자리에 있는 겁니다. 자기 발로 와서 성경 공부를 하겠다는 사람들이 정말 한 10년에 한 명 나타날까 말까 해요.
영수건데요.
<laughs> 근데 대부분은 하나님의 말씀을 가진 사람들이 가서 전함으로 하나님의 말씀이 전해집니다. 구약의 많은 예언자들에게 하나님은 가라고 하셨습니다. 예수님도 하나님이 가라! 라는 그 명령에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사랑을 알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지금도 누군가에게 가고 있습니까? 우리가 가지 않으면요, 복음이 없어요. 아까 말했지만은 우리가 가지 않으면 복음이 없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가스펠도요, go가 없으면은 가스펠이 아니라 스펠만 받아요. 스펠.
우리 가는 사람이 되길 바라겠습니다. 이번에 제가 몽골 갔다 오지 않았습니까? 몽골에 가서 우리 호연이 여기 있었고, 호연이 벌써 마스크 안 끼고 마스크도 끼고 있네요. 벌써는요. <laughs> 호연이하고 현서랑 같이 몽골에 가서 홍콩에서 마카오에서 온 제자들을 만났습니다. 싱글 제자들이었었어요. 대부분. 캠퍼스도 있었고 한 20대 초반부터 20대 한 중후반 30대까지 있었습니다. 근데 여러분 놀란 게 뭔지 아십니까? 각자가 언제 세례받았는지 나누고 이야기를 하는데 코로나 기간에 세례받은 거예요. 거기 온 사람 거의 반 정도가 코로나 기간에 세례받은 사람들인 거예요. 놀랍잖아요? 우리는 뭔가 머뭇머뭇거리고 이게 가능하지 않은 거야 라고 생각했는데 그 기간에 여전히 말씀을 전하는 제자들이 있었고 그 말씀에 반응한 사람들이 있었다는 거예요. 우리 신명수 자매도 코로나 기간에 세례받았죠.
맞아요.
우리 애경 자매도 마찬가지고요.
아멘.
자, 우리 신명기 1장 6절부터 8절 말씀까지 제가 먼저 읽어보겠습니다. 우리가 호렙산에 있을 때에 주 우리 하나님 우리에게 다음과 같이 말씀하셨습니다. 너희는 이 산에 오랫동안 머물렀으니 이제 방향을 바꾸어 나아가 아모리 사람의 산지로 가거라. 그 인근 모든 지역 곧 아라비아와 산지와 평지와 남부지역과 해변으로 가거라. 또 가나안 사람의 땅과 레바논과 저 멀리 있는 큰 강 유프라테스 강까지 가거라. 내가 너희 앞에 보여주는 이 땅은 나 주가 너희에게 주겠다고 너의 조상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맹세한 땅이니 너희는 그리로 어떻게 해요? 가서 그 땅을 차지하여라. 아멘. 이스라엘 백성들이 시내산에 머물러 있었습니다. 1년이 넘는 기간을 머물러 있었어요. 얼마나 좋았겠습니까? 율법이 생겼어요. 어떻게 살아야 될지 몰랐는데 하나님의 법이 있었어요. 성막이 있습니다. 예배를 드릴 수가 있었어요. 편안했습니다. 하나님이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가려셔가지고 그늘을 만들어주시고 밤에는 불기둥으로 따뜻하게 만들어줘가지고 냉난방에 아예 걱정이 없어요. 아침마다 만나를 고기 먹고 싶으면 메추라기를, 자매들은 밥할 필요도 없고 옷도 헤어지지 않아요. 빨래할 필요도 없어요. <laughs> 얼마나 좋아요. 그냥 하나님 말씀만 듣고 찬양만 하면 되고 교제하면 되고 가끔 양 잡아 먹으면 되고 뭐 그러면 되는 거예요. 얼마나 좋았겠습니까? 근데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이 산에 오랫동안 머물렀으니 이제 방향을 바꾸어 나아가라. 이걸 뭐라면요, 영어로는 브레이크 캠프. 캠프를 거두는 거예요, 이제는. 그리고 and go, 가라고요.
우리는 쉽게 현실에 안주합니다. 그죠? 여기 오시던 사람들이 와 좋다, 앞으로 여기서 계속 있어요, 이런 얘기를 해요. 아마 하나님이 원하시면 될 겁니다. 우리는 그냥 편한 걸 찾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보고 싶지만은 실패에 대한 두려움도 있어요. 나이가 들면 더 그렇게 되는 것 같습니다. 뭔가 새로운 걸 한다라는 것 자체가 조금 주저하고 망설여져요. 그런 면에서 우리 유연 어머님도 대단하신 것 같아요. 또 우리 최은정 장로님도 너무나 대단하신 것 같아요. 어머님도 대단하신 것 같아요. 여기까지 무릎 쏘고 오시잖아요. 우리는 지금 교차로에 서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더 나은 환경이 만들어지고 있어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안주할 건지 아니면 계속 가야 될 건지. 하나님은 우리들에게 말씀하십니다. 근데 우리가 가진 게 너무 많아요. 많이 생겼어요. 손에 쥔 것도 많아요. 그죠? 떠나려면 대가 계산이 더 많아졌어요. 예전에 싱글 때는 그래 뭐 가지 뭐 가방 두 개 들고 나도 갈 수 있어 했는데 가방 들고 아유 가방 두 개가 안 되고 차 두 대는 필요할 것 같은데 이제 그런 생각이 들어요. 가진 게 너무 많아요. 못 떠납니다. 근데 여러분, 우리가 가지 않으면, 누군가에게 가지 않으면 복음도 없다라는 겁니다. 성경에 그런 말씀이 있습니다. 너희가 거저 받았으니 거저 주어라. 복음 거저 받았잖아요. 거저 줘야 돼요. 누군가에게 줘야 돼요. 예수님은 또한 말씀하십니다. 주는 것이 받는 것보다 복이 있다. 우리가 가서 복음을 전하는 사람 되길 바라겠습니다. 가지 않으면 복음이 없습니다. 아멘. 마지막 세 번째, 가지 않으면 영광이 없습니다. There's no glory without go. 여기 뭐 찾아 의미는 다르지만 사사기 12장 6장 12절부터 16절까지 보겠습니다. 한 절씩 읽어볼게요. 여러분이 먼저 읽어주시겠습니까? 12절부터. 자, 주님의 천사가 시작.
주님의 천사가 그에게 나타나서 힘센 장사야, 주님께서 너와 함께 계신다 하고 말하였다.
그러자 기드온이 그에게 되물었다. 감히 엿듣습니다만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신다면 어째서 우리가 이 모든 어려움을 겪습니까? 우리 조상이 우리에게 주님께서 놀라운 기적을 일으키시어 우리 백성을 이집트에서 인도내셨다고 말하는데 그 모든 기적들은 다 어디에 있단 말입니까? 지금은 주님께서 우리를 버리시기까지 하셨으니 우리가 미디안 사람의 손 아귀에 넘어가고 말았습니다.
그러자 주님께서 바락을 향하여 말씀하셨다. 너에게 있는 힘을 가서 이스라엘을 미디안의 손에서 구하여라. 내가 친히 너를 보낸다.
기드온이 주님께 아뢰었다. 감히 엿줍습니다만 내가 어떻게 이스라엘을 구할 수 있습니까? 보시는 바와 같이 나의 가문은 므낫세 지파 가운데서도 가장 약하고 또 나의 아버지는 집에서도 가장 어린 사람입니다.
그러나 주님께서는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있을 것이니 내가 미디안 사람들을 마치 한 사람을 쳐부수듯 쳐부술 것이다 말씀하셨다.
그러나 주님께서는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있을 것이니 내가 미디안 사람들을 마치 한 사람을 쳐부수듯 쳐부술 것이다 하고 말씀하셨다. 아멘.
하나님이 기드온에게 힘센 장사야 그러니까 기드온이 얘기해요. 힘세기는커녕 하나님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이 살아계시다고 하는데 또 많은 우리가 기적을 봤다고 우리 할아버지 할머니들은 그러는데 도대체 우리는 뭡니까? 지금 이 꼬라지가 뭡니까? 따지는 거예요. 하나님이 다시 말씀하세요. 거기에 아랑곳하지 않고 너는 너에게 있는 그 힘을 가지고 가서 이스라엘 자손을 구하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전쟁에 있어서 기술 좋은 병사가 필요하지 않습니다.
맞아요.
하나님의 전쟁에 있어서 필요한 사람은 누군지 하나님 명령에 순종하는 사람입니다.
음,
하나님은 말 잘하는 예언자를 원치 않으시는 것 같아요. 하나님은 말씀을 잘 아는 예언자가 아니라 말씀을 있는 그대로 전하는 예언자를 필요로 하십니다.
음,
많이 알아서 많이 아는 걸 전하는 게 아니라 있는 그대로를 전할 수 있는 사람이에요.
음,
여러분, 기드온은요 지금 자신의 약점에 집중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하나님이 기드온에게 바라시는 건 뭔가요? 자신의 약점에 집중되어 있는 게 아니라 하나님에게 집중되어 있는 걸 원하십니다.
음,
우리가 성숙해지는 것을 되게 추구하고 있습니다. 그죠? 성숙해지는 거 좋습니다. 여러분, 하지만 이 성숙이라는 변명으로 인해서 우리의 성장을 가로막는 것이 있어서 안 된다는 거예요.
음,
때로는 성숙해지기 때문에 성장을 안 해도 된다라고 유혹을 가져갈 수가 있습니다. 그게 아니라는 거죠. 때로는 우리가 경험도 많아지고 있어요. 또 많은 지식도 늘어나고 있습니다. 경험이 많고 지혜로운 사람이 많이 있는 것은 굉장히 좋은 일입니다. 하지만 그것이 하나님의 영광을 가로막아서는 안 됩니다.
음.
우리가 가지 않으면 하나님의 영광이 없어요. 출애굽기 4장을 여러분 한번 가서 한번 곰곰이 공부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모세가 하나님이 모세한테 가라라고 말해요. 모세가 막 이야기합니다. 저는 말도 잘 못하고요. 아마 그때 더듬었을 것 같아요. 하나님, 말을 잘 못해가지고요. 막 이랬을 것 같아요.
하나님, 네 혀를 누가 만들었느냐? 아우, 저는요, 뭐 용기도 없고요, 믿음도 없고요. 사람들이 제 말을 들을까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그 지팡이로 뱀 만들어 보라고 하기도 하고 손을 넣어보기도 하고 말씀 많이 하세요. 우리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하나님이 가라고 하는데 마음속에서 변명을 만들면 얼마나 변명 많이 만들겠습니까? 여러분 여기 오기 힘든 이유를 한번 대보세요. 한번 변명을 만들어 보세요. 예전보다 멀어졌어요. 비가 와요. 날씨가 안 좋아요. 더워요. 찾기 어려워요. 많은 사람들이 그럴 수 있겠지만은 우리가 이곳에 오지 않는다면 하나님의 영광을 볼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보고자 한다면 하나님이 가라는 그 말씀에 순종할 수 있는 그 마음이 필요한 겁니다. 모세는 또 기드온도 마찬가지로 하나님이 전하라고 하는 그대로를 전했어요. 덧붙이지도 않고 빼지도 않았어요. 있는 그대로를 전했어요. 그때 그들이 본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영광이었어요. 하나님의 일하심이었어요.
아멘. 네.
하나님이 하나님인 것을 드러내는 것을 보았습니다.
아멘.
우리가 가지 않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볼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이제 일산 서구인가요? 정발산에 왔습니다. 동구인가요? 동구. 정발산에 왔습니다. 이곳에서 하나님이 가라하셨어요. 전 믿습니다. 그러게 우리가 왔습니다. 이제 여기서 무엇을 경험할까요? 하나님이 준비한 거를 경험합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만날 겁니다. 아멘.
아멘.
그리고 또 우리가 여기서 무엇을 할까요? 우리가 여기서 복음을 전할 겁니다.
아멘.
또 우리가 여기서 무엇을 목격할까요? 하나님의 영광을 목격할 겁니다. 우리 가라는 그 한마디에 반응했을 때 이 세 가지가 동시에 일어나요. 얼마나 놀랍습니까? 우리 정말로 일산에서 우리를 기다리는 사람들이 있다고 저는 믿습니다.
아멘.
우리가 오기를 기다린 사람들이 있었어요. 있어요. 지금도 기다리고 있어요. 어쩌면 아우성을 치는지 모르겠어요. 우리가 갑시다.
아멘.
그러게 우리가 여기 왔습니다. 하나님이 이미 준비해 놓으셨습니다. 하나님이 준비해 놓은 것들을 마음껏 누리며 이곳에서 하나님과 동행하며 하나님의 영광을 경험하고 하나님의 그 영광을 하나님께 돌려드리는 그러한 여러분이 되길 바라겠습니다.
네.
예수님이 하나님이 가라는 그 말씀에 순종했을 때 우리 모두가 구원받은 것처럼 우리가 성찬을 나눌 텐데 그 예수님을 기억하며 나 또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겠습니다. 가라 하신 그 말씀에 가겠습니다. 라는 결정을 하는 우리 모두가 되길 바라면서 말씀 마치고 기도하겠습니다.
아멘.